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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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우리 애기들. 자, 게임 시작됐습니다. 맵은 오디고요, 오딘이고요. 이 인용 맵입니다. 상당히 맵 사정거리가 긴 맵이면서, 자, 만두님 열한 시 진영 휴먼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섯 시 진영, 어, 아가리파이터님 암흑동맹. 이 맵 같은 거는 러시거리가 좀 매-, 멀어가지고 약간 방어 위주로 게임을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귀엽죠? 우리 강아지. 안녕. 꿀 떨어지는 것 봐. 뭐 이렇게 좋아? <laughs> 한 마리 더 있지요. 아, 자, 게임 시작하기 전에, 아, 자, 아가리파이터님, 자, 앞쪽에다가 쉘터를 지으면서 약간 앞쪽에다가 건물을 지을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와 동시에, 자, 아만도님께서는 다섯 시, 열한 시 진영, 그, 바로 무난하게, 어, barrack 그리고 팜으로 가주시는 빌드를 가고 있네요. 이와 동시에 워캠프로 갈지, 자, 워캠프가 조금 늦, 어? 챔버블러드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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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방어를 하겠다 이거죠, 이거. 방어하면서 나는 멀티를 먹겠다. 자, 약간 손해보는 빌드가 이게 뭐냐면은, 챔버블러드만 가면은 그 딜이 안 나와요. 자, 워리어 나가면서, 워리어 어떻게 하나요, 워리어? 어, 자, 워리어, 아, 이거 막고 있네. 이거 워리어 바로 나가서 출동했으면은 이거 진짜 타격 크게 갈 수 있었는데, 자, 이제 워캠프 올라갑니다. 이거 챔버블러드를 지었는데 챔버블러드 지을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은 타워를 지금 바로 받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뭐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는 것도 아니고, 네, 그렇다고 Corruptor Wood를 지어가지고 공격력이 되는 타워를, 타워를 뽑는 것도 아니고, 아, 이건 약간 좀 제가 봤을 때는, 어, 조금 빌드가 좀 난해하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만두님 보셨으면 이제 바로 출동해야죠. 네, 봤습니다. 자, 과연 이거를 어떻게 아가리파이터님이 막으실지 좀 궁금하네요.
이 설정이 가능하신데.
채팅창을 제가 같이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같이 제가 하는 게임, 제가 관전하는 게임 가서, 어, 채팅하겠습니다. 아우, 시청자가 두 명이나 되네요. 제가 하는 게임, 제가 관전하는 시청자가 나포면 두 명이면 진짜 말 다 했죠? 자, 여러분 와서 좋아, 자, 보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제 오크파이터 들어옵니다. 오크파이터 들어오는데, 아, 오크파이터, 아, 오크파이터 워리어 들어오는데, 자, 우선 오크파이터 잡혔고요. 어, 캠프, 캠프, 지금 오크파이터 한 마리. 그리고 지금 스파이더 타워 들어가는데, 이거 딜 안 나와요. 딜 안 나와요. 오크파이터 두 마리. 자, 느려, 느려지게 해주고, 또 느려지게 해주고. 자, 오크파이터면 잡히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것도 이렇게 끊기면 안 돼, 안 돼요. 왜냐면 딜이 안 나와요, 지금. 어허. 자, 어, 잘 막았습니다. 잘 막았어. 어, 잘 막. 때려주고, 톡, 톡. 아, 좋습니다. 하지만 만두님도 바로 멀티를 들어가시면은 서로 별 타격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. 자, 뭘까요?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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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내가 너무 누웠군요. 내가 편하게, 편하게 방송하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씨, 너네들, 너네들 불편하다, 씨. 자, 오크파이터. 오크파이터 뽑아주시고 계시는 아가리파이터님. 아, 러셀한테 나왔고요. 한 번쯤 찌르기 가실 법한데, 이야, 만두님 그냥 과감하게 멀티 하나 더 드시는, 오, 대단하십니다. 아이, 불편하지, 너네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있어, 있어, 있어. 자, 진지하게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오우, 방금 봤어요? 어, 굉장히 셉니다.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cleric이 굉장히 공격력이 세요. 와, 그리고 그래픽도 좋아요. 와, 이게 옛날 그 이천 년대 그래픽이라니 말도 안 되네요. 자, 오크파이터 계속 뽑아주시고, 자, 로리 하나 찍어주시고, 자, 이쪽에 peasant 올라가서 입구 막을 예 생각인가요? 어, 방어 안 하시고 오히려 러셀런트로 공격 가시는 만두 휴먼입니다. 자, 킵 올려주면서 아처 그리고 cleric. 네, 좋아요.
아, 이게 아가리파이터님이 약간 좀 옛날 스타일을 좀 가지고 계시는데, 오! 오고 오고! 업그레이드 공격력 들어가시면서 Bloodlust 아마 찍고 계실 겁니다. 와, 활활 타오르죠? Bloodlust가 아마 공격력이 팔 올려주는 걸 텐데, 공격력 팔이 올려주면서 공격력이 엄청나게 그 중첩도 돼서 공격력이 십육이 올라가요. 순식간에 영웅도 녹여볼 수 있는. 자, 정찰했는데, 어우, 멀티를 먹었어. 오크파이터 지금 당황했습니다. 이 잡나요? 잡나? 아이고, 이것도 못 잡고 그냥 오크파이터 전사. 자, 또 멀티 체크하러 가시는 우리 만두님, 아, 그 아가리파이터님. 현재 오크파이터를 위주로 뽑아주면서, 자, 오거 갑니다. 이거 한번 좀 세게 강력하게 들어가고, 타워 메이지 생각보다 테크 트리가 높, 높아요. 오, 이번에 아가리파이터님 제대로 준비하신 것 같은데 철도 꽤 잘 모아주시면서 공방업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본진을 칠지 아니면은 본진을 칠지 아니면은 자, 어디를 갈지 잘 모르겠으나, 자, 아, 저 멀티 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 보셨어요, 보셨어요. 이제 급하게 봤으니까. 자, 어, 본진을 치는 거네, 본진을. 멀티를 치는 게 아니라. 자, 가드 포스트 바쁘게 짓지만 과연 타이밍 러시 이거 제대로 가져야 됩니다. 자, 릴리 뽑아주실 것 같은 예상이고, 자, 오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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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니다, 들어갑니다. 아, 이거, 이거 빨리 들어가야 돼요. 빨리 들어가고, 빨리 들어가고. 멀티를 칠 거면 멀티를 치는 거고. 본진을 들어가네요. 오, 이거 괜찮은 전략이에요. 막을 수 없어요, 이거는. 어, 오거, 오거. 아, 공격력 엄청 높죠. 자, 싸웁니다, 싸웁니다. 싸움 났습니다. 자, 이거 일꾼으로 막아주면서, 아, 이거 안 좋아요. 하지만 여기, 아, 여기 오코파이, 오거로 일꾼 잡아주면서 이득은 많이 보겠지만 로리 하나가 잡힙니다. 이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아요. 와, 일꾼 잡는 거 벌써 엄청 잘 봐요. 와, 공격력 사십삼 미쳤습니다. 부셔야지, 부셔야지, 부셔야지. 풀 수 있어, 풀 수 있어. 너는 가능해.
자, 릴리 찍었고, 자, 오거 한 번 더 강력하게 갑니다, 이제. 자, 이러면서 포레스트 네스트에서, 자, 자, 원홀리 포탈까지 가시는 아가리파이터님. 아, 초반 전략 굉장히 좋습니다. 하지만 이거 내주시는 만두님 따로 뭐, 막, 아, 스톰라이더! 아, 스톰라이더가 이걸 또 이렇게 그냥 썼나요? 약하지가 않아요. 자, 자, 릴리가, 하지만 릴리가 공중 공격을 대신 해주면 초반에 어떻게 좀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릴리 톡! 톡! 와, 릴리 세요, 세. 저 그게 별거 아닌 구슬인데 딜 미쳤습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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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자, 클로리 클로리 클로릭을 먹든. 오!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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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소리 질러 소리 질러. 와, 뚝배기 터지는 소리 들리죠? 으아, 강력해 강력합니다. 두두두둥. 아, cleric도 이렇게 잡아주시면서, 자, 셀린 나왔습니다. 자, 오거 지금 피가 근데 많이 빠져서 또 들어가고, 자, 셀린 봤어요, 셀린 봤어요. 한 번 더, 한 번 더 들어가죠? 들어가나요? 아, 또 안 됐어 하면 이건 좀 손해봐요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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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리, 릴리, 오케이. 와, 좋아요, 뚝배기. 이러면서 멀티. 와, 이번에 아가리파이터님 굉장히 좋습니다. 오고 활용 좋아요. 자, 릴리 사이로 도망쳐야죠. 이거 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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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요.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 아, 그냥 이거 도망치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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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자, 발로도 못 가고 지금 멀티 숫자도 다 따라왔습니다. 아, 워리 한 마리가 또 멀티를 이렇게 막아주면서 unholy portal. 자, 트위스트 맨션, 압살게이트. 자, 두 개 올라갔습니다. 자, 곧 있으면 이제 영혼 뽑을 준비하고 계시고, 아, 깔끔하게 데몬으로 멀티 막아주시면서, 아, 멀티 세, 부셨어요. 와, 아가리파이터님 좋아요. 와, 오거를 이렇게 좋게 활용을 하시네요. 와, 철이 안 딸리나? 자, 포레스트 네스트 세 개. 아직 boneyard는 안 올라가시고요. 자, 만두님. 아, 지금 철이 부족한지 mana가 부족한지 지금 아직 커븐도 못 지었습니다. 커븐. 아이고, 아이고, 이런 거 죽으면 안 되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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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게 스톰라이더라도 잡아줘야지, 이거를. 와, 하지만 또 뚝배기 부시러 갑니다.
맞으면 안 돼, 맞으면 안 돼, 맞으면 안 돼. 최대한 여기서, 여기서 최대한 많이 이득을 봐줘야 돼요. 자, 컵은 들어갔고, 하지만 영웅은 안 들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앞서게이트, 에, 발로 부셔주면 좋죠. 좋아요, 좋아요. 한 두 마리 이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시간 끌어주고, 와, 진짜 세네요. 뚝배기 순식간에 다 부셨습니다. 자, Bloodlust 끝났고, 아, 한 번 더. 아, 이거는 손에 샤를 일 골 잡아주면 좋을 텐데. 와, 아처 레벨 사. 어, 완뚜님 가운데 멀티 드시면서, 아, 괜찮은 전략입니다. 자, 몬야드도 올라갔고, 제 생각에 이거 데몬을 좀 뽑아주시려는 것 같아요. 이제 이쪽에 한시진영 선멀티 체크해주시는, 어, 아가리 파이터님. 그와 동시에 발로가 이렇게 철이랑 가스를, 철이랑 그, 와, 골드가 있는데 지금, 아, 팜은 안 모자, 안 막히고, 자, 가운데, 가운데 이제 지금 정찰 갔는데 가운데 휘전트 잡히겠네요. 아, 비켜 지나가나요? 아, 아쉽습니다. 와, 릭블러드. 와우. 아니, 이렇게 오거를 뽑는데도 철이 안 막히나? 철이 굉장히 많이 잡아먹히는 걸 알고 있네요. 아, 게임 소리가 너무 작아요? 아, 제가 좀, 아, 지금은 좀 잘 들릴 거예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채팅을 안 봐가지고. <laughs> 자, 자, 자. 아가리파이터님. 갑니다, 갑니다. 와, 바리게이트 좋아요. 하지만 지금 발로도 보고, 발로 봤으면은 발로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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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봐야 되는데 또 안쪽으로 들어가요. 또 안쪽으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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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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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발로, 발로, 어, 발로 본 거 아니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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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뚝배기 그냥. 아, 일꾼들 바리게이트 좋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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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, 나와요, 나와요. 자, 하지만 릭블러드 나온다. 어, 릭블러드 취소했나? 어, 아직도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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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쉬워요, 아쉬워, 아쉬워. 이거를 봤어야 되는데.
자, 이와 동시에 만두님께서는 가운데 멀티를 들어가시면서, 자, 게이저 나왔어요. 게이저! 게이저 나왔어. 아, 이 맵의 특징은 선멀티가 먹기 쉬운데 대신에 막기도 힘든데 공중 유닛이 없어요 지금. 아, 이걸 또 만두님이 가져가나요? 시작은 좋았으나 블랙 와이번! 여기 가운데 봐야 돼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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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처 들어가면은 이거 블랙 와이번 힘 못 쓰는데. 자, 큐리아 들어갔어요. 자, 어떻게 되나요? 어떻게 되나요? 자, 빨리 뭘 해주셔야 돼요. 아가리파이터 시간은 지금 만두님 거예요. 여기 가운데 멀티. 자, 여기 돈 잘 캐고 있습니다. 어, 아가리파이터님 잘하시는데 잘하세요, 잘하세요. 어떤 식으로 올지 궁금합니다. 아, 약간 수비적으로 방어를 하네요. 영웅이 나올 걸 보고. 자, 만두님은 이제 스톰라이더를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뽑아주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들어가고. 자, 큐리안 나옵니다. 가운데 멀티 일꾼 들어가요. 멀티 확인해야죠, 가운데. 아, 아까 여기 데몬이 지나갔었는데, 아, 데몬이 지나갔는데 이때 킵이 안 지어졌어요. 자, 데몬 몰라요, 몰라. 가운데 봤어야 되는데. 자, 리플로드 나왔습니다. 리플로드 어딨어? 리플로드, 리플로드. 자, 발로, 발로, 발로해서 지금 큐리안 뽑아주면서 이쪽에 멀티 스톰라이더 봤고요. 하지만 데몬이, 아, 데몬이 가운데로 못 봤어. 아, 이 변수 가운데요. 가운데 진짜 끝까지 모르면 이거 진짜 갑자기 놀래요 지금. 자, 이제 블랙 와이번, 블랙 와이번 가운데 지나가는데 아처가 안 들어있어요. 아처가 빈, 빈 가드 포스트. 아이고, 아이고, 지나가네, 지나가는데 이거 봐야 되는데, 봐야 되는데, 봐야 되는데. 블랙 와이번 아직 못 봤어, 아직 못 봤어. 아이고, 봤다, 봤다, 봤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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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또 일꾼. 요거 좋아요, 좋아요. 아이고, 그래, 그래요. 자, 자, 자. 과연, 과연 일꾼만 잡아줘도 이득, 지득. 지금 이거는 어, 완벽한 손해예요. 왜냐면 가드포스 들어가고 몰고 이거, 이거 잡기만 하면 돼, 잡기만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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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진짜 세. 블랙 와이번 세 마리면은 진짜 뭐 드래곤 녹아내리죠. 자, 힐 들어가고요. 자, 블랙 와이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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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드래곤 잡나, 잡나, 잡나? 오, 드래곤! 드래곤 잡히면 셀린도 잡히죠. 하, 만두님, 과연 이거를, 이런다, 이런. 아, 큐리안이 늦게 왔어요. 큐리안이 프리즈 걸어줘야 되는데. 아, 본드래곤! 본드래곤도 올라오고. 와, 저 릭블러드 한 번도 안, 지금 활용을 하나도 안 하고 있어요. 릭블러드 지금 맵 정찰하고 다니죠. <laughs> 어, 나 떨고 있니? 오, 좋아요, 좋아. 아, 자, 이런, 지금 그거 할 시간 없다. 지금 멀티, 멀티 들어가고 계시는 오해님, 아, 오해님이란다. 어, 아가리파이터님. 와, 이거 동시에 프리브레스트! 들어가나요? 아! 한 번 더! 마나 풀이에요. 으아! 절망이죠, 절망. 하지만 본드래곤이 또 아처에 또 겁나 약합니다. 하지만 아처 다섯 마리 정도는 내가 그냥 잡는다. 평타로 잡죠, 평타로. 아, 가지고 놀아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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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 포스트. 아, 자, 릭블러드 여기서 그냥 아주 그냥 코너파이어 언제나 봐도 멋있죠? 와, 대박이다, 대박. 아, 야, 아가리 파이터님 옛날 유저답게 맵의 특징을 잘 살려셔서 오거로 러쉬를 굉장히 잘 들어갔고, 플레어 가이브 뽑는 전략 진짜 아주 좋았습니다. 자, 프리즈, 프리즈 써서 릭브리라도 잡아줘야 돼요. 잡아요, 잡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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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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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허공이 날리는 프리즈. 하지만 스톰라이더 블랙 와이번 잽도 안 되죠. 프리즈 걸어주죠, 프리즈, 프리즈. 아, mana가 없군요. 다 잡혀요. 아, 지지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명경기. 아가리파이터님, 와, 대단하시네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아, 오. 자, 뉴비. 와. 와, 초고수 들어왔습니다. 초고수.